여러분 안녕 안녕, 지은이에요. 오늘은 남자친구가 외국인이다 라고 했을 때 흔히들 물어보시는 혹은 실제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의사소통. 이거는 실제로 댓글도 많이 달렸고 제가 이제 외부에서 인터뷰를 나가게 돼도 항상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첫 번째가 두 분은 의사소통을 어떻게 하세요? 라는 부분이었어요. 음, 물론 당연히 모국어가 한국인 사람과 모국어가 영어와 불어인 사람은 백 퍼센트 완벽하게 소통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각자의 언어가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영어로 아무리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내가 원하는 말을 다 백 퍼센트 할 수는 없고, 가끔 줄리엔이 한국말을 엄청 다 잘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국말을 하긴 하지만 우리가 영어를 할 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저도 외국을 나가면 여러분들 진짜 희한하지만 외국 사람들은 저보고 영어를 잘한다고 얘기해요. 왜냐면 발음은 나쁘지 않고 일상생활 대화는 다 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어 그거 되게 맛있다. 너는 뭐 먹을 거야? 어 나 이거 먹을 거야. 어 저거 사고 싶어. 이거 주세요. 저기 예뻐 보여요. 이런 건 다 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살면서 진짜 대화라고 하는 커뮤니케이션으로 들어가게 되면 좀 더 디테일해지잖아요. 한국 사람하고 한국 사람하고 같이 한국말을 해도 일할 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데 <laughs> 영어로 백 퍼센트 정확한 의사소통이 되겠냐고. 심지어 뭐 예를 들어서 내, 나한테 뭐 요즘 국제 정서에서 아프리카 이민 사람들과 그 유럽의 관계에 대해서 요즘 어떻게 생각해? 어떤 정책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해? 라고 나한테 영어로 대답을 하라고 말하면 어, 어, <laughs> 그때부터 <laughs> 쉽지가 않은 거지. 왜냐면 이런 것들은 한국말로도 내 생각을 표현하기가 쉽진 않잖아요. 근데 그걸 영어로 말하려고 해봐. 일단 어휘부터 시작해서 대화가 깊이가 있다 보니까 표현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언어 장벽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없지는 않아요. 그러면 평소에 어떤 식으로 대화를 나누느냐라고 한다면 이거 두 번째 질문과 약간 이어지는 답변인데, 당연히 영어가 늘지 않을까요? 어, 남자친구가 외국 사람이니까 그러면 영어 공부는 엄청 잘 되겠네, 영어 엄청 늘겠네요 라고 하는데 저는 제 영어가 퇴보된 것 같아요. 오히려 줄리엔 만나기 전보다 영어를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 하면 아까의 그 의사소통의 부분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우리가 둘이 얘기, 이야기를 할 때 사용하는 언어가 영어도 아니고 한국어도 아닌 거지. 그거를 제가 제삼의 언어라고 트리어라고 <laughs> 명칭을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다이렉트로 떠오르는 단어는 영어로 말하고 내가 조금 생각해야 되는 단어나 기억이 지금 안 나거나 찾아봐야 되는 단어는 한국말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영어랑 한국어가 짬뽕이 된 거죠. 그거를 트리오라고 하는데 그 언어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일단 첫 번째 답답함이 생기지가 않아요. 원래 그 커플이나 가족 관계에서 언어가 느는 가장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가 답답함이라고 해요. 내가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은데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이렇게 말을 하고 싶잖아? 그럼 내가 찾아서 그 표현을 숙지한 다음에 그 표현으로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언어가 느는 건데 우린 답답함이 존재하지 않게 된 거지. 왜냐하면 자구책으로 어느 정도 영어를 하고 어느 정도 한국어를 하다 보니까 그 두 개를 믹스해서 섞어버리니까 기상천외한 언어가 탄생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너 왜 이렇게 날 괴롭혀? 이렇게 말하면 아, why you bothering me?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그 bothering 생각 잘 안 나잖아. 그럼 그냥 아, why you 괴롭혀 me? 이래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다 말이 잘 통해요. 모든 대화가 그런 식으로 단어나 형용사나 이런 것들을 그냥 편안하게 한국말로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영어가 안 늘고, 줄리엔도 마찬가지로 한국어로 대화를 자꾸 더 깊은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냥 모르는 부분 영어로 말해도 내가 알아는 들으니까 본인이 한국말을 더 못하게 되고 있대요, 지금. 오,
어휘력은 많이 늘지 않을까요?
자기가 쓰고 싶은 단어는 계속 질문을 해요. 뭐 예를 들어 한국 사람들에게 아, 아무튼 anyway 이렇게 넘어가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말은 그냥 단어라기보다는 말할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쓰는 그런 단어들을 이게 어떤 상황에서 쓰는 거지 궁금한 거지. 그런 그런 건 저한테 물어봐서 본인도 이제 쓰긴 쓰는데 전체적인 한국어 구사 능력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영어의 어순을 만드는 능력은 조금 더 그래도 갖춰지는데 그 중간중간에 한국어를 섞어서 말을 하니까 어휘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진짜 신기한 경험을 요즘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언어가 백 퍼센트 모든 국제 커플이라고 해서 다 느는 건 아니더라. 저희 같은 경우에 둘 다 나빠지고 있고, 한 가지 의사소통 부분에서 조금 싸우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불편하다고 이제 어, 너 쟤 너는 왜 그러는 거야? 라고 말하는 부분들 중에 이제 뭐가 있냐면, 줄리엔은 여태까지 자기가 같이 있었던 뭐 아는 한국 사람 중에서 저 제가 제일 어려운 말을 쓴대요. 그러니까 풀어서 말하지 않고 뭔가 나는 그 하나의 어떤 단어로 얘기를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일부러 그러는 게 절대 결단코 아니거든요. 최대한 쉽게 말하려고 하는데 아, 왜 그렇게 어려운 단어를 써라고 하니까 아, 내가 한다고 해도 외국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안 쓰는 단어처럼 들릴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말도 빠르고 중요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면 그 말이 되게 빨라지거든요. 그 너무 빠르고 너무 어려운 말이 같이 있어서 가끔 팔십 퍼센트도 못 알아듣는데요. 그냥 어, 어 이럴 때도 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럴 때가 있으면 그냥 얘기를 해 라고 얘기를 하는데 되게 많대요, 그런 상황이. 반대로 나 같은 경우는 영어 발음 중에 안 되는 발음도 가끔 있거든요. 이 단어 자체가 우리 말에는 없는 발음이다 보니까 내가 머리로는 알지만 마침 나올 때 혀가 안 따라줘서 늦게 따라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R하고 L 발음 차이. 우리는 똑같이 리을 발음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R하고 L 발음이 이제 가끔 리을로 나오는 거야. 그러면 굉장히 민감하더라고요. 저번에도 항상 똑같은 거 틀려. 이거 아주 잘 체크해야 돼. 이거 되게 다른 거야. 갑자기 빠르게 말할 때 그게 이제 R과 L이 완벽하게 구사가 되지 않는다는 거. 이제 이럴 때 이제 가끔 이제 언어에 대해서 뭔가 얘기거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서로의 그 모국어가 다르다 보니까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있지 않을까.
앵강님은 대표님의 어휘가 어렵다고 하셨잖아요.
네.
반대로 대표님이 느끼는 어려움도 있으세요?
저는 솔직히 알아듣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오히려 줄리엔이 이제 나한테 영어 어휘를 너무 많이 알고 있어서 깜짝 놀래요. 근데 아시죠? 한국 사람들이 어휘력은 끝장납니다. 심지어 원어민을 모르는 단어가 한국 애들이 알고 있을 때가 있어요. 외국 사람들은 그거를 어휘로 얘기하지 않고 구어로 풀어서 이야기를 많이 숙어처럼 쓰는데 우리는 그거를 뭉뚱그려서 어려운 단어로 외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많은 영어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 단어는 요만큼만 알아도 구어적인 표현을 오히려 많이 알면 영어 대화는 다 가능하다. 이제 단어를 많이 아니까 그걸 되게 신기해요. 그러니까 한국의 초중고 <laughs> 그 시스템을 잘 모르는 거지. 그런 게 되게 좀 웃긴 재미있는 또 포인트고, 몰랐는데 제가 캘리포니아 액센트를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맨날 그걸 되게 귀여워해요. 영어 하는 거 그래서 되게 듣기 자기가 되게 좋다고.
애정 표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스몰 토크의 그게 문화가 발달이 많이 돼 있잖아요.
일단 제가 느꼈을 때 이게 문화 차이 중에 표현 부분의 차이는 분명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 뭐 나를 다 포함해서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는 고마움과 미안함과 애정을 그렇게 말로써 매일매일 자주자주 계속 표현하지 않잖아요. 근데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의 감정을 바로바로 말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이 조금 더 자유롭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은 확실히 느끼죠. 뭐 한 가지를 내가 했을 때 허, 리액션이 되게 커요, 일단. 오, thank you, thank you, 오, 너무 예뻐, 너무 잘. 칭찬과 고마움에 대한 표현 이런 거 조금 리액션이 크고, 줄리엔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좀 오래 살아서 그래도 서구권 사람들처럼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캐나다 가셨을 땐 어떠셨어요?
외국인 친구들하고 만나면 조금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말이 조금 더 많아져. <laughs> 한국어로 대화할 때는 되게 말을 별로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외국 사람들하고 대화하면 말을 엄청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거의 주도적으로 대화를 하는 스타일. 한국 사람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더 열려있다. 프로포즈도 자기가 마음이 들었을 때 해야 되겠다 싶으면 바로 말로 뭐든지 다 표현해요.
먹는 건 어떠세요?
그런 건 있어요. 음식을 먹으면서 대화하는 걸 싫어해요. 음식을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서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 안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본인은 입도 크고 엄청 잘 삼키니까 딱 먹고서 그냥 삼켜버리거든. 응, 응. 근데 베이비 어쩌고저쩌고. 그럼 나는 입에 한참 계속 넣고 있단 말이야. <laughs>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응 그거는 그럼 베이비 입에 아직 있잖아. 말하지 말고 빨리 이게 다 먹고 말해. 응, 응, 응. 입안에 있는 게 뭔가 보이거나 이렇게 하는 거를 되게 안 좋다고 생각한다?
먹는 음식에 대한 기호도 확실히 다르세요?
기호는 진짜 달라요. 그래서
어디서 약간 외국인 같다고 느끼셨어요?
치즈 엄청 먹는 거 보고요. 그리고 피클을 막 그 진짜 그 짠 피클 있잖아요. 외국 피클. 그거를 앉아서 뚜껑을 까고 그걸 계속 집어먹고 있는 거예요. 한 입에 통째로 넣고 아구작 아구작 씹어먹더니 국물까지 마시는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약간 그런 식성의 차이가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둘이 해외여행을 갔다. 저는 한식이 그리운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뭐 돌아다니면서 뭐 세계 음식 먹고 양식 먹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무런 그게 없는데, 그러고 돌아오면 나는 떡볶이를 한번 <laughs> 먹어야 되는데 줄리엔은 그러고 돌아와서도 멕시칸 음식을 먹는 약간 요런 차이?
이런 것도 있지 않으세요? 막 되게 짜게 먹는다거나 매운 걸 생각보다 너무 못 먹는다거나.
고추장 소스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떡볶이, 닭도리탕, 문어 낙지류는 아예 안 먹고, 그리고 해산물 안 좋아해요. 처음에는 그때 떡볶이를 진짜 너무 오랫동안 안 먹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번 주말에 떡볶이 먹자. 떡볶이 싫대요. 처음에는 그래서 어, 그럼 나는 떡볶이를 어떻게 먹어야 되지? 약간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방법을 찾아냈지. 떡볶이는 떡볶이대로 시키고 이건 이것대로 해가지고 넌 네 거 먹어, 난 내 거 먹어. 그렇게 해서 서로의 메뉴를 시켜 먹자. 먹고 싶은 걸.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되더라고.
한국 사람들이 음식 파괴하거나 이런 거 되게 예민한.
있어요. 블루베리 피자, 과일 사라다. 이게 너무 이상하대요. 마요네즈 과일이랑 감자랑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가, 고깃집 가면 나오는 거. 그래서 내가 그게 왜, 아, 자기 쳐다보기도 좀 힘들대요. 그 정도야? 그래서 나보고 너 김치찌개 초콜릿 넣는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 어? 자기한테 그런 느낌이래요. 그게 진짜 엄청 혐오하는 건 치즈에 잼 넣는 거. 이삭 토스트 <laughs> 이런 거. 그 사람들은 음식에 설탕을 넣지 않아요. 특히 버터나 치즈가 들어가는 음식은 단맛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떡볶이가 싫은 거예요. 달달한 맛이 나서. 근데 또 간장 베이스는 괜찮아요. 예를 들어 갈비찜이나 불고기나 이런 건 괜찮은데 그게 아닌데 뭔가 단맛이 들어간 그런 음식을 좀 되게 이상하게 생각해요.
문화 차이 세 번째. 약간 한국 사람의 매너랑 다른가요?
조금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좀 더 그런 건 있어요. 예를 들어 핑크색 절대 안 입어. 핑크는 여자색이야. 예를 들어서 갑자기 어떤 사고가 터졌는데 남자가 먼저 도망가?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남자 망신을 다 시켰다. 무조건 힘들고 뭐 이런 것들은 남자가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게 조금 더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외국인 분들은 말을 안 하고 그냥 막 머리를 만져준다거나.
그거는 어디를 만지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스킨십 자체는 당연히 한국 사람들보다 훨씬 더 서슴이 없어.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 안 하잖아요. 친밀함에 대한 스킨십은 훨씬 더 접촉이 많은데 약간 좀 다른 거는 이런 걸 되게 싫어해요. 옷을 이렇게 만져준다든지 뭐 묻은 거를 떼준다든지, 특히 이제 이 목 위로 손을 이렇게 만지는 거. 머리 모양도 내가 만져주려고 하면 피하고 내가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근데 이제 그때 느꼈지. 아, 머리를 만지는 걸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왜 싫어하냐고 물어봤어요. 이상하대요. 둘이 있을 때는 그나마 난데 사람이 있을 때는 진짜 싫대요. 상대방을 리스펙하지 않고 얘는 내 밑이야, 좌지우지할 수 있어 라는 그런 제스처래요. 바디랭귀지의 권력이라는 게 약간 외국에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를 만지는 거 처음에 허용을 안 해줬어. <laughs> 마치 강아지가 머리를 못 만지게 하는 거죠. <laughs> 지금은 이제 손을 내면 머리 <laughs> 요즘에는 그래서 어, 요즘엔 내가 머리 만져도 가만히 괜찮네 했더니 자기도 몰랐대요. 아, 그럼 이제 괜찮았더니 어, 둘 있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냥 밖에서 사람들 있을 때만 안 그러면 좋겠다. 내가 뭔가 애기 취급당하는 것 같은 느낌? 음.
아, 이건 나보다 더 한국인가 보다.
저번에 얼마 전에 비빔밥을 먹는데 옆에 된장찌개가 있었어요. 된장찌개를 같이 비빔밥에 넣고 비벼 먹더라고요. 아, 이거는 한국인 패치가 완성이 됐구나. 어, 완벽하게. 심지어 저도 그렇게 안 먹거든요. 그리고 국밥 같은 거 먹을 때 마지막에 먹을 때 그 뚝배기를 올려놓고 <laughs> 긁어 먹더라고요. 그거 보고서도 아, 이 사람 한국 사람이구나.
한국 사람들 이러는 거 되게 이상해. 약간 이런 거라던가.
가장 신기해하는 거는 다들 어떤 하나를 따라하는 거. 유행에도 접목을 시킬 수 있고 삶의 방식에도 접목을 시킬 수 있어요. 본인이 하고 싶어서 내가 찾아서가 아니라 그냥 남들이 요즘 이거 하니까 나도 따라하고 싶어. 왜 그렇게 남들이 하는 거에 관심이 많은지, 그것만 하는지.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것엔 장점과 단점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크리에이티브한 각자의 개성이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또 되게 고도화된 뭔가가 우리는 나오기도 하잖아요. 또 그런가 하면 우리가 단합도 되게 잘 되고 하나에 뭉치는 그런 습성 때문에 되게 단합이 잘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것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다 설명해주면 신기하다고 이야기를 하죠. 항상 얘기할 때 공통된 뿌리가 있대요. 예를 들어 너네는 어렸을 때 듣던 노래도 다 비슷해. 심지어 입던 옷도 비슷해. 비슷하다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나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문화를 향유했던 그 경험이 비슷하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하나가 되더라고요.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이런 특징이 분명히 빛을 발할 때가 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얼마 전에 또 한 적이 있었어요. 제 나라 자랑을 많이 합니다. <laughs> 줄리엔이 내가 한국에서 오래 살았는데 그런 한국인들의 그런 모습들도 보면서 신기한 부분, 그러면서 되게 또 부러운 부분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친구가 외국인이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당연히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인종이 다르니까. 그 스테레오타입이라는 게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이럴 것이다. 미국 사람들은 무조건 이렇다. 스테레오타입이라는 거를 저도 가지고 있었는데 줄리엔을 만나면서 조금 많이 깨진 부분이 있어요. 나는 무조건 외국 사람이 이럴 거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아닌 부분도 많더라고요. 사람은 다 다양성이 있으니까 직접 만나보고 겪어보고 해야지만 이런 것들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한국 사람 같지 않은 한국 사람이래요. 참고로. <laughs> 그런 말은 즉 한국 사람 내에서도 되게 다양한 타입과 되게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외국 사람들도 우리처럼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다양한 유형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다 다를 거예요. 문화 차이는 무조건 또 백 퍼센트로 받아들이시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 다만 수건은 재활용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빠는 수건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바닥에 내려놔요. 바닥에 있지 않은 수건은 쓰는 수건이에요.
그리고 화장실 휴지도 화장실에서만 쓰잖아요.
두루마리 휴지를 집에서 쓰잖아요? 그거 되게 이상하게 생각해요. 화장실에서 쓰는 거를 갖고 왔다고 생각해서 되게 더러워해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쓴 휴지는 절대 휴지통에 버리지 않아요. 무조건 그 안에다가 버려야 된다. 이게 기본이더라고요.
남자친구 외국인이면 생기는 일 알아봤고요. 또 다음번에 저희가 조금 더 살아본 다음에 또 생기는 <laughs> 차이점이 있으면 그때 이 탄을 또 준비해 볼게요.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